안녕하세요. 제주반석부동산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제주영어교육도시와 신화역사공원 이 인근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공동주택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가성비만 좋은 게 아니고 위치 또한 아주 좋은 로얄 위치에 있습니다. 한번 지도 보면서 먼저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제주영어교육도시, 여기 있는 게 신화역사공원. 이 신화역사공원이나 제주영어교육도시나 거의 규모는 비슷합니다. 규모는 비슷한데 지금 이 사이를 지나가는 유일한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이 차선 도로의 지가가 상당히 비싼데요. 제일 저렴하게 나온 게 평당 한 사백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공동주택은 이 서광 로타리에 있는 라임팰리스입니다. 이 라임팰리스 왜 제가 추천을 해드리냐면은 한번 지도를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분양하고 있는 여기 한화포레나, 그리고 여기 보이는 푸르지오, 더 퍼스트하고 다이아빌라스, 이런 공동주택들이 분양을 하고 있는데 분양가 한 육, 칠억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 지도에서 보면 알다시피 위치를 보면은 이 라임팰리스의 위치가 훨씬 좋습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로의 접근성도 좋지만은 신화역사공원과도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부동산, 아파트 살 때 물론 뭐 마감재 보고 사고 인테리어 보고 사기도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요소는 위치입니다. 위치. 지금 이 라임팰리스의 입지가 매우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다. 그, 그런데 라임팰리스의 분양가는 사억에서 오억 선. 지금 분양 중인 한화나 대우 푸르지오보다 한 이억 정도가 저렴한 그런 분양가를 띠고 있는데 마감재나 이 주택의 퀄리티는 이것과 동급이던가 훨씬 더 괜찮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천십구 년도인가요? 아무튼 그 시절에 분양을 했기 때문에 건축 자재비가 지금보다 훨씬 저렴하다 보니까 이 저렴한 가격에 지금의 어떤 분양가와 비슷한 퀄리티의 어떤 그런 주택을 어, 건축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위치, 이게 여기가 저희 사무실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가 이 광고하기 전에도 손님들을 꽤 많이 모시고 가고 또 계약도 시켜드리고 그랬던 공동주택인데요. 어, 저희 사무실에서 불과 뭐 걸어서 한 일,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제가 이제 이 오프닝 멘트 끝나고 이 라임팰리스 가가지고 한번 이 본 주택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오설록이 나오고요. 오설록과 여기가 서광 교차로 메인도로입니다. 여기가 메인도로이고 뭐 기반시설이라던가 하수처리구역 내라던가 여러가지 공법적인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 도로가 상당히 비쌉니다. 상당히 비싸고 또 위치적인 측면도 이쪽은 제주영어교육도시, 이쪽은 신화역사공원의 유일한 가로지르는 도로이기 때문에 향후 더 발전 가능성도 있다. 근데 지금 라임팰리스 이 로드뷰상으로 봐도 마감재가 뭐 페인트라던가 스타코가 아닌 limestone 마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 빌라의 느낌을 지금 보이고 있죠. 네, 제가 이제 한번 라임스톤, 라임스톤이 아니고 라임팰리스 현장 가가지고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라임팰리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 바로 옆이라 뭐 금방 갑니다. 네. 지금 여기가 어, 서광리 그 메인도로, 제가 아까 설명했던 메인도로입니다. 뭐 이런 귤밭도 지금 뭐 평당 사백 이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오설록 나오고요. 여기가 이쪽 방향이 제주영어교육도시, 또 이쪽 방향이 신화역사공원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라임팰리스이고요. 지금 외벽 마감 limestone으로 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공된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도 외벽 컨디션이 아주 좋고, 아, 주차 대수 같은 경우는 세대당 한 일 점 오 대 정도 가능한 그런 주차 대수입니다. 이십구 세대인데 삼십칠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아주 쾌적한 그런 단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보면은 이렇게 거울장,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바로 왼쪽 보면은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있는데 이 공간은 주방과 바로 이렇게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장 봤을 때 바로 물건 같은 거 나르기가 아주 좋은 그런 동선으로 짜, 짜여져 있습니다. 문은 이렇게 포켓 도어로 되어 갖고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한번 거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인조대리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은 이렇게 타일과 그리고 벽지 마감이 이렇게 골고루 적절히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천장과 시스템 에어콘 되어 있고, 그리고 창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입니다.
그리고 주방, 이렇게 수납장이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싱크대는 디귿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어, 적절히 이렇게 되어 있어 갖고 수납 공간이 이렇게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뭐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는 뭐 옵션이 아니고요. 네. 지금 보이는 인덕션과 오븐, 그리고 이 수전 밑에 있는 어, 저 식기세척기, 이거는 무료 옵션입니다. 네, 고급 렌지 후드 보이고 바로 왼쪽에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게끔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전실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그 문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포켓 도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렇게 동선을 이렇게 가리지 않고 공간이 효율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있고 베란다 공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공, 아, 예, 시스템 에어컨이고요. 삼성 거. 그리고 베란다 공간 나가면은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 공간에 수도시설과 전기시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붙어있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제습기가 있습니다. 위에 천장에 보이죠? 제습기. 그리고 오른편에 보이는 엘지 스타일러, 이거는 무료 옵션입니다. 그리고 안방에 붙어있는 욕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 샤워 부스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도 뭐 처음 봐선 잘 모르고 오래 사귀어봐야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듯이, 본 이 매물은 준공한 지, 준공된 지가 한 삼 년 된 이 주택인데요. 삼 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디 곰팡이 핀 흔적이라던가 외벽이 오염된 흔적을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 소리는 뭐냐면은 이 공동주택이 아주 꼼꼼하게 시공이 됐다라는 그런 증거이겠죠.
여기 사람이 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보존이 잘 됐다라는 것은 뭐 단열이라던가 뭐 방습, 뭐 방수 이런 부분에서 아주 철저하게 시공이 됐다라는 그런 반증이기도 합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각 방마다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 딸려있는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되어 있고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욕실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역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다 해가지고 좀 서운해 했었는데 옆에 보니까 이게 붙박이장보다 더 좋은 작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네, 좋죠. 물론 이 영상은 이제 모델하우스입니다. 약간 디스플레이가 된 모델하우스인데요. 제가 이제 이 영상 조금 있다가 어, 아무것도 안 꾸며진 그 거실 모습만 잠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건데요. 여기는 사 층입니다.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뷰가 아주 잘 나오죠? 사 층이라. 보니까 모슬봉, 산방산, 단산, 뭐 송악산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바다 전망 멋지게 나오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끝이 영어교육도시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본 매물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본 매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공급 면적은 구십구 점 구사 제곱미터 한 삼십 평 정도 되죠. 그리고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오, 약 한 이십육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스물아홉 세대이고 주차는 삼십오 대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가 그렇게 번화한 도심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주변에 주차할 공간이 충분히 있는 그런 실정이고요. 그리고 관리비는 대략 한 월 한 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괜찮은 입지에 가성비도 좋고 마감 상태라던가 이런 것이 여느 어떤 공동주택과는 차별화되는, 어, 괜찮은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이 왕소장 사무실 바로 인근에 있는 이 공동주택이기에 제가 이 시공 단계부터 이렇게 많이 봤었는데요. 아주 이렇게 꼼꼼하게 지어진 주택이라 이 왕소장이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주영어교육도시 신화역사공원 인근에 있는 서귀포시 안덕면 서광리에 위치한 공동주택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 공동주택 분양가는 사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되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